이번에는 소풍온이 15분께 무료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와!
아잉. <laughs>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오늘 아침은 다른 아침보다 되게 화창하고 맑은 것 같아요.
안개가 없다.
오늘은 안개가 하나도 없어.
어, 응,
희한하지? 어제는 운전을 하고 나가는데 앞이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
음,
그래서 좀 신선이 막 나타날 것 같은 그 신비로운 날이었는데 오늘은 진짜 날이 그냥 화창하고 좋네요.
신선 안 나타나.
<laughs> 저희가 마늘을 심은 지 이제 한 달이 딱 됐습니다.
오,
지난 10월 초에 마늘을 심었잖아요. 자기하고 장모님하고 둘이 이 많은 마늘을 다 심었어요.
그치. 응.
그로부터 한 달이 딱 지났습니다. 작년에는 마늘을 9월 25일 날 심었는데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제때 못 심고 한 열흘 정도가 늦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늘이 와, 너무너무 잘 자랐어요.
와. 이야, 이건 너무 잘 자랐어. 날씨가 그동안 따뜻해서 그런가 봐.
따뜻했지.
응,
따뜻하고 날씨 도움 많이 받았어.
음,
그런데 좋다던 날씨가 이번 주에 비가 온답니다.
음. 그럼 더 잘 크는 거 아니야?
비가 오고 나면은 바로 또 추워져.
응. 어,
거의 뭐 일기예보상 1도, 2도 이렇게 내려가더라고.
그러면 동해 피해 입을 수도 있겠는데?
그렇지.
응,
그래서 동해 피해에 예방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해야 될 일을 해줘야 돼.
응.
할 일들이 몇 가지가 있죠.
아, 그래요?
동해 피해의 가장 대표적인 게 서릿발, 그리고 세균성 병에 전염되는 거.
음. 이렇게 추운데도 세균성 전염이 돼?
아, 그렇지. 서릿발 피해하고 세균성 병, 이런 원인들이 배수하고 관련이 되어져 있어요.
응.
그래서 배수가 잘 되게 배수로를 확보하고 물이 고이지 않게 이렇게 물이 잘 빠지게 해줘야 돼.
음, 음,
서릿발 피해는 땅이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땅속에 있는 종근, 뿌리들이 땅으로 솟구쳐 올라요. 그게 이제 건조하거나 얼어 죽는 그런 피해를 이제 우리가 서릿발 피해라고 하잖아요.
음, 음,
그게 이제 물하고 배수하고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예방하는 게 배수를 좋게 하거나 흙으로 이렇게 다 잘 이렇게 덮어줘, 두껍게.
음.
그래서 이제 뿌리나 종근이 흙에 완전히 묻히도록 그렇게 해주면은 서릿발 피해를 이제 예방을 할 수가 있고, 세균성 병 전염도 물을 통해서 이 균이 이동을 해갖고 얘가 감염이 돼. 그러니까 우리가 봄에 우리가 이제 춘부병이라고 하는 걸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어,
걔가 잎지 썩은 병인데 걔도 이제 물에 의해서 이동하는 균, 세균성 병의 하나야.
음,
그래서 배수 관리를 잘 해줘야 돼. 마늘은 마이너스 6도씨 이하에서 냉해를 많이 입어요.
음.
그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이제 봄에 보면은 잎이나 줄기가 보라색을 띠는 애들이 있어.
어, 우리 있었어.
걔가 이제 동해, 냉해 그런 증상이고, 또 하나는 그 칼슘이 부족하지 않음에도 잎끝이 마르는 그런 증상들을 보셨을 거예요.
어,
걔도 냉해 피해의 한 종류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피해를 없게 하기 위해서 예방을 해. 대표적인 게 볏짚을 덮거나 비닐을 덮거나 부직포를 덮거나 이제 그런 일들을 하죠.
음,
작년에도 부직포를 덮었듯이 올해도 부직포를 덮어줘야 돼. 그럼 서릿발 피해나 이런 이제 잎의 줄기에 나타나는 동해, 냉해 이런 것들 예방을 할 수가 있죠.
음.
그리고 이제 부직포를 덮기 전에 해야 될 일들이 있어요.
풀을 뽑겠지. <laughs> 응.
보면은 야, 진짜 마늘 심었는데 풀이 이렇게 많아요.
아니, 날씨가 그렇게 추운데도 어떻게 풀은 자라냐?
이런 풀들은 겨울에 죽지도 않아.
응, 응,
마늘하고 같이 커. 얘네는 막 옆으로 막 뻗어 이렇게.
어,
그 부직포를 덮어놓으면은 안에가 따뜻하니까 이게 풀이 잘 자라.
음.
그래서 부직포를 덮기 전에는 이렇게 풀을 다 뽑아줘야 돼. 이런.
여기도 많이 있다. 이런. <laughs> 진짜.
<laughs> 대충 보면은 풀이 잘 안 보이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풀이 잘 크고 있어요.
음. 그 다음 할 일은?
그 다음은 바로 풀을 뽑고선 부직포를 덮여주면 좋은데, 우리가 부직포를 덮는 이유가 동해, 이거 피해를 막기 위해잖아요.
음, 음,
피해를 막기 위해서 작물에 영양제를 공급을 해주면은 냉해, 동해 이런 피해를 줄이는데 효과적인 영양제들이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 동상 안 입게 하는 거지, 그러면?
줄이는 거지. 안 입게 하는 게 아니라 줄이는 거.
줄이는 거? 아,
어떻게 하냐면은 뿌리 발육, 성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뿌리를 활착을 탁 시켜주면 뿌리가 깊게 뿌리를 박고 있어.
음, 음, 음,
그러면은 서릿발 피해에서 땅이 얼었다 녹았다 해도 뿌리가 솟구치는 그런 걸 줄일 수가 있죠. 발근이 잘 되고 성장이 잘 되게 하는 그런 식물 영양제를 뿌려주고 부직포를 덮어주면 많은 도움이 돼.
음, 음. 그게 뭔데?
자기 뒤에 있다.
내 뒤?
요런 거예요. 요런 거. 그러니까 효소아미노.
효소아미노?
누구라는 회사에서 제품을 공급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유기농 자재로 등록되어져 있고, 효소 아미노라는 얘는 뿌리 발근 그리고 성장 촉진 이런 것들을 해줘서 동해에 덜 익게 도와주는 그런 식물 영양제.
어, 지금 주면 좋다는 거지?
지금 주면 좋아.
그럼 내년에는 안 주는 거야?
생육 초기, 성장기, 구근 형성기, 비대기
어, 어. 아, 그럼 1년 내내 얘 뽑기 전까지 주면 되네?
1년 내내 꾸준히 주면은 작물이 튼튼하게 잘 자라는 거죠.
어. 아,
이렇게 좋은 거를 저 혼자 쓰면은 죄송하잖아요.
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소풍온이 무려 15명 응원의 댓글을 달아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추첨해서 무료로 나눔 이벤트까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마늘을 심으시거나 아니면 채소를 키우시는 분들이 사용을 해보시고 진짜 좋은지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같이 공유하려고 제가 저만 쓰면은 죄송해서 도와주세요 해갖고 15병을 이렇게 협찬을 받았습니다.
음, 음, <laughs>
이 효소 아미노는 효소분해 아미노산하고 해조 추출물로 만든 그 식물 영양제인데 좋은 점이 많아요. 내가 일일이 다 나열을 못하고 요 자막 처리할 테니까 한 읽어봐 주시고, 얘는 지금 뿌려서 한 1000배 희석, 1000배 희석하면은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제 그 성장을 촉진시켜주고 발근을 해주니까 마늘 양파가 겨울을 나는 데에 동해를 입지 않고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
음, 음, 음. 올해는 한 번만 뿌려?
지금 흠뻑 뿌리고 부직포를 덮어요.
어, 음,
내년에 이제 부직포를 걷으면서 다 이제 뿌려주는 거죠.
음,
이게 한 1000배 희석해서 뿌리는데 한 10일에서 보름 간격으로 갖다 이렇게 뿌려줘.
음. 아, 내년에는?
요 좋은 제품을 15명하고 같이 이제 공유를 하려고 하니까 응원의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도 신청해 주시고,
네. 언제까지 댓글을 달면 돼요?
댓글은 1년 내내 달아도 돼요.
아,
<laughs> 나눔을 하는 기간은 11월 6일 저녁 7시까지 효소 아미노 필요해요 플러스 응원의 댓글을 달아주시는 구독자님들 15분을 이렇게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꼭 구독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짧게 하는 이유는 지금 마늘, 양파, 동해방지, 부직포를 덮기 전에 해야 되니까 짧게 하고 바로 이제 15분을 선정을 해서 바로 빨리 보내드려야 그분들도 사용하실 거 아니겠어요.
음, 음. 어, 그치.
그래서 올해 피해 없게 마늘, 양파 잘 키우셨으면 좋겠고, 제가 여기에도 바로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까매.
음,
한 130리터 정도 되니까 1000배라고 했으니까 3컵 정도 넣으면 맞죠?
음,
동물의 혈액 플러스 해조 추출물로 이렇게 만든 거야.
음, 음. 오. 이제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요. 네, 마늘 심으셨으면 동해 입지 말라고 이제 부직포를 많이 덮잖아요. 그럴 때 지금 말씀드린 몇 가지 사항만 더 추가해서 해주신 다음에 부직포를 덮으면 동해도 예방이 되고 이제 뿌리 활착도 잘 돼서 내년에 마늘이 더 잘 된다고 하니까 요렇게 조금씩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 채소에도 저렇게 그냥 다 뿌리고 있습니다. 옆에 있으면.
효소 아미노에서 궁금하시면은 인터넷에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올해는 동해 피해가 더 없이 마늘 양파가 자랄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막 더 큰 거 아니야, 올해보다?
내 머리만에 <laughs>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주말에 비가 오고 나서 더 추워진다고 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